갑니다요.
1번 부대, 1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찾으셨나요?
2번 1번 부대, 1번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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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2번 1번 2번 부대. 1번 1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2번 1번 2번 1번 부대, 1번 2번 부대.
말씀하세요.
1번 2번 1번 2번 부대, 1번 부대, 3번 부대, 2번 3번 1번 2번 3번 부대.
말씀하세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갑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3번 부대, 1번 3번 1번 2번 1번 부대. 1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찾으셨나요? 일하러 갑니다요.
1번 3번 부대.
말씀하세요. 그렇게 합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찾으셨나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3번 2번 부대, 4번 부대, 6번 부대, 1번 2번 3번 부대.
말씀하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5번 부대, 1번 3번 부대.
찾으셨나요? 일하러 갑니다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갑니다요. 찾으셨나요?
5번 6번 부대, 4번 5번 완료됐습니다. 4번 부대, 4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갑니다요.
5번 6번 부대,
찾으셨나요? 그렇게 합죠. 말씀하세요. 그렇게 합죠.
0번 부대, 8번 부대.
찾으셨나요? 갑니다. 그렇게 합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2번 부대,
갑니다요.
2번 부대,
어서 빨리.
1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설정됐습니다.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갑니다요.
3번 부대.
어서 빨리.
1번 부대, 2번 부대, 3번 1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일하러 갑니다요.
갑니다요.
찾으셨나요?
2번, 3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예, 갑니다. 갑니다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찾으셨나요?
갑니다요.
찾으셨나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2번, 3번, 1번 부대, 4번 부대.
그렇게 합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찾으셨나요?
갑니다요.
4번 부대, 1번 부대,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4번 부대,
모두 조심하라.
いらっしゃいませ。
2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2번 부대, 4번 부대.
말씀하세요. 그렇게 말씀하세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찾으셨나요?
갑니다요.
말씀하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말씀하세요.
갑니다요.
어디로 갈까요?
3번 부대, 3번 부대,
어서 빨리.
4번 부대. 상인이 떠났습니다. 2번 부대,
대기 중.
4번, 2번 부대. 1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갑니다요.
찾으셨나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모두 조심하라.
예, 그렇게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말씀하세요. 그렇게 합죠. 찾으셨나요?
집결지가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말씀하세요. 찾으셨나요?
건설이
갑니다요.
그렇게 찾으셨나요?
완료됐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그렇게 합죠. 예, 일하러 갑니다요. 말씀 일하러 갑니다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예, 갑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찾으셨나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집결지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집결지가
찾으셨나요?
설정됐습니다.
그 사람 좋은 물건 많다 해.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이순신 대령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부대.
이순신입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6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찾으셨나요?
명령이 여기 있습니다.
허준 대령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7번 부대, 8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찾으셨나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말씀하세요. 그렇게 말씀하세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그렇게 합주.
적의 공격을 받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찾으셨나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김시민 여기 대령했습니다.
찾으셨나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호랑이나 잡아볼까? 모조리 잡아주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4번 부대.
여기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네, 장군. 네, 장군.
말씀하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말씀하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찾으셨나요? 말씀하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사명대사 대령했습니다.
예. 찾으셨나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네, 어디로 갈까요? 달려라!
네, 장군. 따르겠습니다.
대기 중.
술은 삼가시기 바랍니다.
시킬 일이 있으신 진신입니다. 알겠사옵니다. 여기 있습니다. 대기 중. 모두 조심하라.
4번 부대.
어서 빨리. 달려라, 달려. 빨리.
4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부대.
호랑이나 잡아볼까?
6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지뢰가 폭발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예.
일하러 갑니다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일하러 갑니다요.
4번 부대.
어서 빨리.
살려두지 마라!
갑니다요.
적의 공격을 완료됐습니다.
얘들아, 서둘러라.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알겠습니다.
허준이
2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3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찾으셨나요?
갑니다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3번 부대. 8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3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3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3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부대.
말씀하세요.
예. 열심히. 제가 필요합니까?
상인이 떠났습니다. 1번 부대, 5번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5번 4번 부대.
말씀하세요.
그렇게 합죠.
그렇게 합죠.
1번 부대, 2번 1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어디가 편찮으십니까?
5번 부대, 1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일하러 갑니다요.
적의 공격을 받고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열심히
1번 부대.
여기 있습니다.
1번 부대.
알겠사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5번 부대, 1번 부대, 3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2번 부대, 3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방약을 준비하겠습니다.
7번 부대, 3번 부대. 지대가 폭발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려.
1번 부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2번 부대, 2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7번 부대,
여기 있습니다.
1번 부대, 5번 부대, 7번 부대,
마십시오.
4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예, 갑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예, 알겠사옵니다.
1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모두 조심하라.
5번 부대,
얘들아, 서둘러라.
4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7번 부대.
말씀하세요.
그렇게 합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즉각 이동하라. 여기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좋은 물건 많다 해.
1번 부대,
알겠사옵니다.
김동령 치료를 끝마쳤습니다.
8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예, 갑니다. 박태우 대령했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1번 부대,
즉각 이동하라.
5번 부대,
조금만 참으십시오.
달려라, 달려.
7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선택 유성령이 얘들아, 서둘러라.
2번 부대, 2번 부대, 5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동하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예, 갑니다.
7번 부대. 상인이 떠났습니다. 5번 부대, 4번 부대.
찾으셨나요?
부르셨습니까?
알겠사옵니다.
1번 부대, 2번 부대, 2번 부대,
이순신입니다. 시킬 일이 있으신지? 이순신입니다.
2번 부대, 5번 부대, 2번 부대, 5번 부대,
탄약을 준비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1번 부대.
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건설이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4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 정도로 물러서진 않을 것이다. 1번 부대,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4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어명 대성이 돌아왔다.
1번 부대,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모두 조심하라.
1번 부대, 4번 1번 부대, 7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속히 명을 내려주십시오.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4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1번 부대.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대령했습니다.
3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